이득이야? 재호야, 이건 토스가 이득이라 했어.
이득 아니야?
토스 유저가.
오.
이건 믿을만하니? 재호야? 재호리?
아니 이것도 좀 더 봐야 돼.
왜?
인정.
어?
인정, 인정.
어차피 spire 안 하고 히든 지금 똑같아. 지금 저거 테크 차이 보고.
<laughs> 씨, 박수를 왜 쳐?
좀 더 봐야 돼.
아니,
그냥 발질로 못하면 불리해진단 말이야.
아니, 아, 너무 맞는 말만 하니까 재호가.
발질로 좀 해봐야 돼.
아니, 진짜 이거는.
아, 씨.
와.
와.
와, 명훈이.
와.
돈 쓸어 담는구나.
쓸어담다니. 이번 달에 벌써 5만 개 받은 니가 쓸어담는 거지.
벌써요?
벌써 5만 개 받았대.
아니, 근데 그거를 왜 검색해보는 거야, 명훈아? <laughs> 아니, 너는 왜, 내 별풍선을 왜 검색해보는 거야?
아니, 검색은 안 해봤는데, 아까 누가 그랬어, 채팅으로.
아, 그래?
난 너 별풍선 검색 안 해보지, 현타 오는데.
왜 현타가 와?
너무 차이나니까. 적당히 차이나야지.
말도 안 소리야. 아, 유튜브는 그런 거 없나? 유튜브 후원 투데이?
유튜브 나 많이 못 받아.
그러게요. 그 검색도 가능하게 누가 할 것 같은데.
검색해볼 게 없어.
안 되나? 그런 거는?
그러니까.
그거 볼 수 있을걸? 볼 수 있어.
진짜?
어디서 볼 수 있어. 근데 난 진짜 별로 안 돼. 그리고 그것도 거의 다 그 프로리그 선풍이야, 요즘에.
그래?
나 한 달에 별풍선 거의 1만 개, 2만 개 충전하는데.
그래. 나 저번 달에 별풍선 충전하다가 카드값 450 나오던데?
와.
선입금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한도 초과 돼가지고
와. 450?
카드값이 한도 초과 됐던데. 못 느낀 거 봐.
이야!
인정.
메이저 프로리그 좀 더 껴도 되겠구만, 재호리.
근데 아직도 부족해.
아, 이제 4승인가?
알려줘서 고맙습니다.
이거 지면은 뭐 별로 뭐 잘한 건 아니네? 4승 2패면?
아니, 뭐 승률이 70% 나와야지 60% 갖고는 안 돼.
미니 공디님 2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맞아.
4승 2패면 66%잖아. 그건 안 돼.
그래, 안 돼, 안 돼. 아, 귤이나 까먹을까? 귤 있는데.
아니, 벌써 귤이 나와? 11월인데?
나오지?
근데 귤은 맛이 없더라, 나는.
왜? 그럼 뭐가 맛있어?
난 과일 안 좋아해.
다 안 좋아요?
아, 너 육식이지?
난 다 안 좋아해. 나 수박 말고 다 안 좋아해. 딱 수박만 먹어, 거의. 난 과일 진짜. 난 신 게 너무 싫어, 그 신맛이.
<laughs> 그래?
저도 그래서 부드러운 것만 좋아하죠.
역시 현재 딱 뭘 안 해.
뭐든.
과일 딱 그런 것만 먹어야 돼. 참외, 수박.
그쵸.
수박. 나는 수박, 딸기, 막 파인애플 이런 거. 나도 딱딱한 건 별로 안 좋아해.
합니다.
자, 완완완인데
도매니 당신만 선택.
예,
아이구야,
히드라리스크 밴.
원한.
냠냠구구님, 아, 100개 감사합니다.
히드라 모아서 가겠다는 거죠.
저를 선택했다고요? 무슨 일이죠?
도맨이 각 100 혼자 200 중에 나 빼고 현재랑 둘이 달라 했다고요? 그걸 또 그렇게 하셨다고?
에이, 형. 시청자 말은 90%는 구라예요.
직접 주신 분이 그렇게 말을 했는데?
인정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<laughs>
아이고, 씨.
아,
근데 재욱이는 굉장히 착하네.
뭐가 착해? 나까지 받아야 착한 거지.
형 빼고는 다 착하다고 생각
너는
아이고, 재열이 뭐하냐?
들걸요?
아, 이걸 못 봤어?
벌쳐? 뭐 히드라에 뚫려 죽었는데요?
아, 가치백이에요?
탱크 아니야 이거?
가치백이 아니다.
근데 못 봤으면 탱크를 빨리 찍진 않았을 거잖아요.
아니, 이거, 벌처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 건데, 왜 빠진 거야?
탱크? 아니 이 빌드 타임이 탱크인데 근데 이거? 팩토리?
근데 보고 찍은 거 아닐까요?
아, 이미 이게 피해야. 이거 개불리해, 저거 이러면.
와, 아까부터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?
아, 왜 벌처를 입구에서 뺀 거지? 왜 저글링 때려? 뭐해? 재울이!
아니 근데 오히드라가 어떻게 오드라보다 더 세냐?
<laughs>
이씨 잡는 게? 아니 이거 오드라 쓰면 안 죽었어.
무슨 소리야. 오드라를
아니 히드라 이거 사업 안 된 거 아니에요? 돼 있는 거예요?
사업은 안 했어.
안 된 것 같은데?
그냥 히드라 속업만 찍고, 여기에서 이제 뮤탈이죠.
와, 근데 이렇게 피해받아야 되네. 드라군 사업 안 되면 쓰레기인데.
인정. 그리고 dragoon speed up도 없잖아.
<laughs> 드라 speed up 있으면은 개사기지. 말이 안 돼.
아니 잠깐만, 스킬, 아니 업그레이드가 두 개 있는 좀 유닛이 있었나?
저건 다 두 개 아니에요? 발업이랑 세지는 거?
그러게?
<clears throat>
저건 항상 빠르고 세네?
<laughs>
어이가 없네? <laughs> 저글링 울트라, 히드라. 히드라 심지어 3개야. 러커까지 있으니까.
리버도 그 scarab 알 채우는 거 있잖아. 데미지업이랑.
그게 업그레이드예요?
그만큼 안 좋다 소리야. 누가 공격하는데 돈 내고 채웁니까?
에이, 그리고 스카웃도 시야업도 있잖아. 속업 시야업 얼마나 좋아.
그게 업그레이드예요?
잠깐만. 그럼 overlord는 업이 몇 개야?
<laughs> 오버로드 3개야?
<laughs>
<laughs> 잠깐만, 오버는 도대체 몇 개야?
최고 유닛이네. 시작부터 가져있는데 업그레이드가 3개네.
그러네?
자, 예. 아이고, 그래도 예, 잘 막았습니다. Vessel 떴고요.
예.
아유, 레이스 아깝네. 아이고야. 예비.
그래서 이제 뭐 성게. 깨비.
근데 재호야, 너는 3kill은 해줘야지.
아씨.
아니, 올kill은 해줬어야지.
야, 오늘 지금 4승 했는데 지금 그게 4승 한 사람한테 할 소리냐?
재호야.
근데 둘이 4승
어?
2패를 했잖아.
했는데도 불만이 많던데요? 더 해야 된대요, 형.
했잖아, 2패를.
아, 요새는 올킬하기 존나 어렵네. 애들 너무 잘한다, 다들. 아, 존나 힘드네. 아.
재호야, 네가 실력이 떨어졌어. 너 더 열심히 해야 돼, 재호야.
아이씨.
너는 7승 0패는 해야지. 지금 씨 장난하냐, 재호리? 너 일주일간 데이트 금지.
야, 이 개새끼야!
4만원.
네가 결승 갔으면 결승값 좀 해! 어? 네가 좀 이겨라!
나 내 차례 오면 이기지. 걱정하지 마. 난 열심히 할게. 자, 투서치죠, 투서치. 자, 투서치. 어방이고 뭐고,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어요, 큰일.
재호가 잘해줄게. 들어가라. 하나, 둘, 셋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왜 그래. 그러지 마.
안 줄라 그래.
그러지 않았네.
자격이 없다. 오늘은 옵저버, 아니 뭐야. 그거 할 자격이 없다. 관전자 할 자격이 없다.
현제가 제발.
아이, 그런 게 어디 있어.
현제가 제발.
오늘 많이 지네.
괜찮아, 내가 이겨줄게. 슈퍼 해결 나가.
오. 아니 어차피 저저전 연습 많이 했을 거 아니야, 명훈아 너.
나 아직 한 판도 안 했는데.
아직 많이 남았잖아. 다음 주 아니야?
다음 주지?
아, 맞네.
개 많이 남았잖아.
많이 남았어.
연습 필요하면 말해. 저저전 연습 필요하면 말해. 도와줄게.
예. 어? 왜 이게 뭉쳐져? 12합이야?
11합.
11.
근데 왜 뭉쳐?
9게이트.
9게이트에도 안 뭉치는데?
하나 떴다!
오케이!
오케이!
게이득이야, 이거. 투질러만 안 뛰면 좋은데? 안 잡히면?
근데 나는 이걸 너무 많이 봐서 이게 개이득이라는 말 못 믿겠어.
아. 뭘 많이 봐?
드디어 재호가 알아버렸구나.
아니, 뭐.
맨날 개이득이라는데 저거가 이기잖아. 그걸 좀 더 봐야 돼, 이거는.
<laughs> 아니.
난 저걸로 이제 믿지 않기로 했어. 저그들의 그 농간에 믿지 않기로 했어, 이제.
재호가 확실히 똑똑해.
그들의 농간이라니, 재호야.
맞아.
아니, 딱 때리면서 오케이.
오, 질러 컨트롤 좋다. 컨 좋다, 컨 좋다.
오케이.
한, 나눠. 2, 1, 2 나눠. 그치. 딱 됐다.
오케이.
철구 쇼 붙인다. 링 더 찍었다.
무서운데? 링 개 많은데?
18, 이거, 아, 저글링 한 부대인데. 사실 나오기는 하는데.
가야겠다.
사질이만 한 부대 이기잖아, 토스가.
선코지였는데?
아, 막을만해, 막을만해. 괜찮아, 괜찮아.
코어 캐논에도 맞긴 해.
어차피 5분 막힌 타이밍이라 적어도.
오버 막혀서.
저 후속이 링일까 드론일까? 지금 링 같은데? 링만 나오는데?
무조건 링이야, 무조건 링.
아, 이러면은, 아, 죽는데.
야, 뭐야, 위에 갇혔어. 아!
아.
아니, 좀 싸먹히면 안 되는데. 그거 하나 잘 살렸다.
캐논 박아야 돼, 현제야.
다행이다. 그나마. 캐논! BC, 오케이.
오케이.
또 그냥 다 나와.
밑에, 밑에, 밑에.
다 나와. 아, 제발, 현제야. 어, 뒤로 나왔는데, 밑에 거?
어? 어?
오! 오!
아!
오!
아!
아, 근데 운영이었어.
됐다, 됐다.
와, 근데 드론이라고.
괜찮아, 우리 성공했어. 이득이야.
그래? 이득이야? 재호야, 이건 토스가 이득이라 했어.
이득 아니야?
토스 유저가.
오.
이건 믿을만하니? 재호야? 재호리?
아니, 이것도 좀 더 봐야 돼.
<laughs> 왜?
인정.
어?
인정, 인정.
어차피 spire 안 하고 히든지음 똑같아. 지금 저거 테크 차이 보고.
<laughs> 씨, 박수를 왜 쳐?
좀 더 봐야 돼.
아니.
그냥 발질로 못하면 유리해진단 말이야.
아니, 야, 너무 맞는 말만 하니까, 재호가.
발질로 못 봐야 돼.
아니, 진짜 이거는.
아, 씨.
와.
와, 마. 자, 사실로 나가는 거, 이건 어때, 이건? 이건 좋잖아. 사질 나가는 거.
좋아. 좋아 보인다. 지금 larva 쓰게 하는 거 좋다. 그리고 빼야자. 그냥 빼는 게 좋을 것 같아. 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이거 다 될 것 같은데 아닌가?
아니, 가도 돼. 오버 박혔어. 지금 선레어에다가 발업도 안 돼.
네? 가도 돼? 좋아 이거?
가도 돼. 돼.
구링밖에 없잖아, 저그.
돼.
또 때렸다. 오케이, 때렸다, 때렸다.
돼.
됐다. 이거 이겼다, 이거 이겼다.
돼. Good.
리게임 이겼다.
아, 근데 여기로 오면 비벼지는데요? 야, 여기로 가면.
아니, 오히려 좋아.
아, 나이스 드리블. 야, 드리블 지렸다.
이야. 와, 여기! 피지컬 지려요, 지금.
와, 현제 드리블 지리는데? <laughs> 이거 드리블?
그러니까, 와. 왔다 갔다 하는 거.
아니, corrob 할까봐 이거 밑에 거부터 파네. 지금 무섭나 보네, 민철이. 코로브.
아, 맞네. 변현제식 4게이트.
김민철구. 저글링 개 많이 뽑았어요, 김민철구.
네.
근데 공발 4게이트죠?
그렇죠. 저글링 쌩까기 온다.
야, 쇼부 온다. 야, 잘 막아놔, 질럿. 질럿 잘 막아놔.
와, 쇼부 친다, 철구.
아, 씨, 오잖아.
아, 이거.
현재야.
아니, 이거. 근데 웬만하면 막을 것 같은데 4게이트라서? 아닌가?
안 오네?
뺀다, 뺀다.
또 뺐다, 뺐다, 뺐다.
오?
잘 싸웠다, 한시도.
오? 개잘 싸웠다.
오?
저글링 많은 것도 봤어. 오? 이러면 공업대고 가면.
스타 400인데 이미 오버 찍고 있어요?
이제 나가지 마.
그러게.
더 신내지 마. 나가지 마. 그냥 본발. 야, 왜 또 corsair 계속 안 뽑아?
와. 아니, 안 뽑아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공발질로 죽여버리면 돼.
아, 근데 이거 현재도 거의 올인 됐네. 살짝 반올인 됐네.
괜찮아.
안 돼. corsair는 모아야 된단 말이야. 이거 뮤탈에 또 역전당한다고 그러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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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, 이거 생까지 못해.
<laughs>
아니야,
생까지 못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가면 안 돼.
괜찮아, 괜찮아.
나가면 안 돼. 신내지 마.
아니, 이거 공발업질로 못 막는다니까. 뮤탈이 어떻게 끝나, 재호야.
근데 zealot 너무 나가는 거 아니야?
아이,
이거 나가는 거 맞아?
저글링.
근데 4개시나 나가도 되긴 해.
맞아.
또 한단 마인드? 저글링? 오, 오케이.
소모무 사업하면 어차피 돼가지고.
계속 공격적으로 가는 거지.
오케이, good. 이거 봐봐, 탈이잖아. 저그. 스크루지로 지금 커스였다고 탈로 맞고 나서 역전 노리겠다는 거잖아. 커 모아야 돼.
뮤탈 아직도 못 찍었어, 재호야. 급해서 저글링 찍는다, 재호야.
예, 발질 나이스.
나이스 발질.
발질 개빠르다. 공업도 됐다. 와.
오케이, 됐다. 아, 끝났다, 끝났다.
나이스. 공업되면 끝났지 진짜.
아, 이건 이겼다. 이건 이겼다.
대화 안 되죠.
역시 변현제.
이야.
템까지요, 템까지요. 오케이. 아칸 만들어 이제.
나이스!
나이스!
와, 편레기.
이스나!
야, 너무 좋았다. 변현제.